해보자고.
아직 난 나타야.
후회할 텐데. 존재 이유 놓칠 순 없지.
뚫어주지. 보여주겠다. 운명해봐라. 안 봐주겠어. 괜찮은 밤이군. 길을 뚫어주지.
붙잡아. 불꽃 속에서 일어선다.
못 참겠군. 난 나타야.
도망쳐보겠어? 그림자부터 안 봐주겠어?
남길 말 썰어주겠어. 괜찮은 밤이군.
놓칠 순 없지.
못 참겠군.
길을 뚫어주지.
더 해보자고.
놓칠 순 없지.
남길 말 난 나타야.
있어? 더는 안 봐주겠어.
성질을 건드렸군.
괜찮은 밤이군. 잘도 까불었군.
남길 말 나락에.
있어? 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더는 안 봐주겠어.
놓칠 순 없지.
괜찮은 밤이군. 날 자극시키지 마.
이 고통 기억한다.
길을 뚫어주지.
놓칠 순 없지.
남길 말 있어? 더는 안 봐주겠어. 괜찮은 밤이군. 더 해보자고. 성질을 건드렸군.
아직
난 나타야. 길을 뚫어주지.
못 참겠군. 놓칠 순 없지.
더는 안 봐주겠어. 길을 뚫어주지.
붙잡았다.
성질을 건드렸군.
네 존재 이유 불꽃 속에서 놓칠 순 없지.
괜찮은 밤이군. 증명해봐라. 참겠군. 길을 뚫어주지. 더는 안 봐주겠어.
내 놓칠 순 없지.
아직 날 자극시키지 마.
보여주겠다. 난 나타야.
뚫어주지.
붙잡았다.
괜찮은 밤이군.
못 참겠군. 놓칠 순 없지.
참겠군.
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더는 안 봐주겠어. 까불었군. 성질을 건드렸군.
못 참겠군.
괜찮은 밤이군.
놓칠 순 없지. 붙잡았다.
더 해보자고.
놓칠 순 없지. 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더는 안 봐주겠어.
못 참겠군.
끓어오르는군. 괜찮은 밤이군. 더 해보자고.
놓칠 순 없지.
길을 뚫어주지. 더는 안 봐주겠어.
내 절망 놓칠 순 없지.
괜찮은 밤이군. 남길 말 있어?
놓칠 순 없지. 못 참겠군. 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더는 안 봐주겠어. 성질을 건드렸군.
도망쳐보겠어?
괜찮은 밤이군. 길을 뚫어주지.
네 존재 이유 그림자부터 썰어주지.
불꽃 속에서 그림자부터 더는 안 봐주겠어. 길을 뚫어주지.
괜찮은 밤이군. 놓칠 순 없겠군.
남길 말 참겠군.
얼마가 남았든 상관없어. 앞으로 간다.